어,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어, 낙찰 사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어, 경매 공매 물건 좀 제가 그 조사를 못해서 어, 과거에 낙찰받았던 사례 그냥 가볍게 짧게 한번 보고자 합니다. 해당 물건은 뭐 제가 낙찰을 받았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매매까지 완료했던 어, 그런 물건입니다. 자, 소재지가요, 충청남도 논산시 연산면 연산리 구십삼 다시 사 번지고요. 어, 지목은 도로. 자, 면적은 팔 점 사 평입니다. 자, 토지 용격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어, 지목은 도로입니다. 이게 이제 조금 조그마한 과소 토지라서 조금 크게 키워볼까요? 음. 음, 해당 도로가 여기입니다. 여기, 여기. 아마 이, 지금 요쪽에 있는 아마 이 필지는 아마 그 군유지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지금 그 식당이 있고요. 앞에는 좀 주유소가 있고, 그 이게 지금 이쪽 부분은 거의 지금 다 마당에 어떤 주차장으로 좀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. 요게. 어, 그래서 제가 낙찰받은 부분은 요거, 요렇게 길게 생긴 삼각형, 뭐 여덟, 여덟 평, 그걸 제가 낙찰을 받았습니다. 지목은 도로고요. 현황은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이제 우리가 그, 뭐 부동산 투자하려고 하면 종잣돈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, 어, 좀 뭐 적은 돈으로 좀 할 만한 게 없을까라고 이제 이게, 이게 벌써 한 사 년 됐네요. 이게 이렇게 뭐 두리번 두리번 보다가 뭐 이 물건이 좀 눈에 띄어 가지고, 어, 감정가가 지금 이백육십삼만 이천 원인데, 어, 제가 이제 낙찰을 조금 더 썼죠. 그죠? 삼백이십팔만 칠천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. 자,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. 음. 자, 여러분 보입니까? 요렇게, 요렇게 삼각형으로 요런 땅. 여러분, 여러분들도 작은 땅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, 작은 땅이라도 그 땅의 그 어떤 위치라든가 그 땅이 그 가지고 있는 어떤 그, 그 땅만의 가치를 여러분 스스로 이렇게 조금 찾으시려고 좀 노력하시면 이런 땅이 보입니다. 근데 이게 뭐 이 땅은 결국 그렇게 어려운 땅은 아니고요. 어, 위치만 보면 로드뷰 한번 보겠습니다. 음. 자, 여기가 이제 유명한 식당입니다. 어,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여기 이제 막국수도 맛있고, 그 다음에, 어, 떡갈비도 맛있고, 어, 이 집이 맛있어요. 자, 제가 뭐 메뉴 먹거리 설명하는 게 아니고 위치가 지금 요 땅입니다. 요 땅. 지금 요 땅. 요 해당 건물하고 붙어서 요렇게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땅을 이렇게 막고 있죠. 그죠? 요런 땅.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에 상가, 여기에 주차장의 주인이라면 이 땅을 방치하겠습니까? 살리려고 하겠습니까? 그죠? 그죠? 그렇게 역으로 생각하고 저는 입찰을 했고요. 어, 어, 여기가 지금 잠깐만요. 전자지적도 여기 좀 식당하고 여기 좀 주유소하고, 어, 여기 그 주차장으로 쓰는 마당 부분 있죠. 요, 이 부분, 이 부분을 두 분이서 이제 공유로 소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이분의 일씩. 그래서 이제, 어, 요 땅을 낙찰을 받고 잔금을 치고, 어, 납부를 하고 이렇게 한번 찾아뵙고, 어, 한번 찾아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연락처만 남기고, 그래서 이제 협의는 그냥 요부 혼자서 이제 결정을 못 하니까, 어, 요게 공유 지분권자하고 같이 협의를 해서, 어, 뭐 결정을 내리겠다고. 그래서 이제 뭐, 그 제가 매매는 그냥 천오백만 원에, 어, 매매한 기억이 납니다. 어, 그 지금 여기 안에 보면 교회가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쪽에 교회에서도 여기 진입로가 지금 없어요. 이쪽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교회도 이제, 음, 그 지료를, 어, 통행료죠. 통행료 지료를 아마 한 달에 십만 원인지 뭐 그렇게 이제 이분들이 받고 계시더라고요. 그죠? 결국은 제가 낙찰받은 땅도 여기 요 진출입로에 포함이 돼가 있거든요. 이렇게 걸쳐가 있기 때문에 음, 여기 잠깐만, 여기에 제가 요걸 조사를 할 때 이거를 잠깐만 네이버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걸, 이거를 볼까? 음. 자, 요, 요 이제 해당 토지가 요, 요 뒤쪽에 교회, 에, 여기서도 이제 진출이라면 한, 진출입하는 통로고요. 요 주차장에서도, 아, 이, 이제 이쪽으로, 어, 어, 요 큰 길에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요렇게 진출입가 나가는, 여기 뭐 좀 여러분도 보시기에 이, 이 땅이 없으면 안 되겠죠, 그죠? 아, 그래서 어, 한번 road view를 다시 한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여기 지금 이천이십이 년 최근 사진이고요. 과거 사진을 한번 보니까 어, 빡빡해요. 아마 여기 뭐, 뭐 식사 시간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차가 이렇게 빽빽해요. 이게 장사가 잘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? 이천이십 년도 한번 볼까요? 이때는 차가 별로 없죠. 여기는 이제 그때 뭐 식사 시간이 끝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연도별로 road view를 한번 보다 보니까 여기 보-, 여기 보시면 주차할 데가 없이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빡빡합니다. 그래서 하여튼 요쪽 주차장 여기 좀 진출입이 이쪽으로 좀 되고 있거든요. 이쪽으로 이제 진-, 출구로 요렇게 나가든지 요렇게 해서 큰 길로 요렇게 들어가든지 그 중요한 땅, 어, 진출입로를, 어, 그로 딱 막고 있는 그런, 어, 지목만 무늬만 도로인 그런 땅이었습니다. 아, 그 당시에 이게 몇 분이 들어온지 제가 한번 이렇게 가물가물해서 한번 네 분이 입찰을 하셨거든요. 삼백이십팔만 칠천 원 쓰고 뭐 이 차석이 이천, 아, 삼백이십일만 구천 원. 어, 요런 땅들, 끼어 있는 땅들. 어, 그래서 뭐 해당 토지만 가지고는 뭐 어떤 그 개발을 하기는 힘들지만, 요런 땅들, 우리 저 작은 땅들이라도 좀 나오면, 음, 여러분들도 한번 조금 좀 확대해 가지고, 어, 요런 거는 뭐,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뻔하죠, 그죠? 그래서 요런 땅들도 어, 있다. 그러니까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. 좀 뭐 그런 말씀 한번 드리려고, 어, 한번, 한번 열어봤습니다. 자, 어, 들어주셔서, 어, 감사하고요. 어, 남은 저녁 시간 편안하게, 어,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